이번에 또, 또 크리스마스 다가오는데, 자, 여러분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요. 자, 지금 상점을 보면은 네, 아무것도 없고, 자, 이번 칼로 그 showdown 좀 달려보려고 해요. 솔로 showdown 바로 달려볼게요. 자, 칼이 좋은 게 그 벽치기를 하면 진짜 빨리 날아오잖아요, 곡괭이가. 그래서 전 그걸 최대한 많이 이용할 겁니다, 오늘. 이렇게 벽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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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치기. 오케이. 자, 이거 제키 노린다. 제키랑 제시 있는데, 제키 다음에 벽치기. 오케이. 터렛 제거하고, 아니다, 그냥 어차피 죽을 거니까. 오케이. 자, 이것도 이게 제가 그 벽에 붙어있는 것들을 많이 먹을 거예요. 이런 애들처럼. 이런 거 하면 손해인 거예요. 시간이 너무 지체돼가지고 최대한 벽치기만 해야 되거든요, 칼은. 정말 이거 진짜 이 꿀팁은 매일 씁니다. 맨날 씁니다, 제가. 칼, 칼 쓸 때 제가 계속 써요. 이게 너무 좋아요. 자, 이번에 리코 죽인다. 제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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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좀, 궁 좀 채워줄 사람. 오케이, 페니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해요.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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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자, 이거 궁 쓸 때까지 유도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바로 궁극기로 마무리. 자, 칼로 이게 궁을 쓰면은 막 셸리의 궁 같은 넉백할 수 있는 그런 막 그런 공격을 멈출 수 있는 게 아니면은 진짜 무조건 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칼을 좀 좋아하거든요, 칼을. 근데 파워를 못 높이고 있어요, 레벨. 코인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오, 그래가지고 제가 칼은 좋아하긴 한데 많이 잘 못 써가지고 파워 레벨이 낮아가지고 좀 슬퍼요, 그게. 자, 아, 요 나니? 어, 기억해 두겠어, 내가. 너 showdown 될 때 보자. 너 남아있으면 나 진짜 무자비하게 쓰러뜨릴 거야. 야, 사이좋게 나눠가자. 아이. 팀원 짐승이 멍게 많암? 아, 야, 그 와중에 플러스 일 트로피 게이득.
자, <coughs> 자, 이게 칼이 또 좋은 게, 그, 제가 아까 그, 지금 이거 녹화하기 전에 또 칼로 막 몇 판 했거든요. 근데 그, 제, 그 어떤 리코가 절 죽인 다음에, 어, 그 제가 마지막에 곡괭이를 한번 휘둘렀거든요. 근데 그 곡괭이 돌아오는 거에 맞아가지고 걔가 죽었어요. 그 리코가. 그래가지고 제가 죽은 다음에 제 곡괭이에 맞은 리코가 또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칼이 그렇게 좀 막 그래도 좀 안가품 같은 걸, 안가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할 수 있어가지고 그게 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스퀴크 조심하면서 박치기 계속 할게요. 오케이. 아, 내 아까운 큐브들. 아, 저거 다 내 건데. 아, 저거 다 내 건데. 아. 야, 이거, 야, 이거 주, 죽일 수 없나? 쿵쿵쿵쿵쿵쿵쿵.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줘. 아. 자, 지금 칼이요. 저 갖다 버렸어요, 칼은. 어, 너무 컨트롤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냥 크로우로 달려볼라 합니다. Showdown. 자, 또 showdown을 듀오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듀오 showdown이 너무 싫어요. 막 팀원들이 계속 트롤을 할 때도 있고 그냥 제 혼자 실력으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 그 막 괜히 막 시간 낭비하고 그런 것 같아요. 전 제 생각에는. 물론 이건 제 생각이니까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해보자. 자, 옆에 셸리 조심해야 되니까 큐브 안 먹을게요. 아, 저, 아, 뚜둥 등장. 자, 사르륵 사라지게 해주지. 아, 제발, 제발. 오케이. 먹혀줘. 제발. 나한테 먹혀줘. 제발 나한테 죽어줘. 오케이. 감사히 죽이겠습니다. 부시 체크? 부시 체크? 오! 오! 야, 임기응변 지렸다. 아. 야, 이러면 임기응변 잘한 게 좀 아쉬워지는데? 아우. 자, 지금 열, 보시다시피 지금 열두 시 십오 분이거든요? 지금 이게 새벽이에요. 새벽 열두 시 십오 분인데, 아, 제가 집중이 좀 안 돼요. 좀 졸려가지고. 하지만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볼게요. 플레이어가 왜 이렇게 안 모여지냐. 야, 못 참겠다. 듀얼 할게요. 듀얼 이거는 항상 똑같은 맵 같더라. 이게 바꿔지지가 않는 것 같아.
제가 업데이트를 막 업데이트 막 브롤토크 이런 걸 많이 안 보거든요. 아주 제가 소식들을 잘 몰라요. 아주 이런 맵이 바뀐다는 그런, 그런 소식 같은 거는 막 못 들었어요. 제가 또 이 스타파워를 약한 먹잇감 스타파워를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이유가 되게 그 이렇게 핑크색으로 뜨거든요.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은. 그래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크로우가 제일 brawler 중에서 가장 좋고, 야 이거 좋다. 기회다. 빡! 어, 이겼다. 아, 좋아요. 바로 처치해주고. 야, 이거 다 근접인데 제시 빼고는? 불도? 이렇게 탁. 야, 맞을 때마다 이게 진동하는 게 너무 좋아요, 저는. 자, 구석탱이 이렇게 박아놓고 이렇게. 자, 자, 제시는 화려하게 궁 채운 다음에 바로 궁으로 죽일게요. 한 대만 걸리기만 해봐라. 야, 어딨냐? 야, 어딨어? 뭐야, 얘. 기꺼이 날아오르면서 승리해주지. 아, 좋아요. 제발 좀 재밌는, 경쟁하면 재밌는 사람과 맞춰지기를. 아이스크림님 반갑습니다. 야, 서지, 야, 서지 가젯 있으면 불안한데? 가젯 있는 게 전 제일 불안해요. 가젯 없나 얘? 어! 그래, 이래서 나 가젯 있는 애 진짜 싫어한다니까. 서지, 가지, 가젯 있으면은 진짜, 가젯 있으면은 진짜, 어, 오케이. 휴. 야, 이거 비도 죽었으면은 저 진짜 이번 판 거의 포기할라 했는데 잘 됐어요. 자, 이제 로사 근접이니까 할 수 있어요. 야, 설마 다 통과해가지고 온 거 아니겠지? 계속 빈틈 주지 않고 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흐름 좋습니다. 브록은 무빙하면서 피한 다음에 가까이 다가가자. 오케이. 피해주고.
와, 이거 안 맞는다고? 어, 그렇게 해봤자 소용, 소용 있네? 자, 러프스로 브록 이기기 정말 쉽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정말 쉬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피해주고. 아, 방금 위험했다. 근데. <laughs> 야, 이거 방금 너무 위험했는데? 야, 제발, 제발 컨텐츠를 살려라. 러프스 대령! 빡! 아우. 컨텐츠를 살려줘. 부탁이야. 빡! 휴. 자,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크로우랑 어, 그 칼로 좀 다녀봤는데요. 칼은 솔직히 벽치기 때문에 좀 어렵기도 하고 재밌기도 한데 솔직히 제일 쉬운 거는 크로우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